모질랐던 광을 주는 겁니다. 이거는 지금 테스트 중이라서 이렇게 등을 켜서 여기 작물들이 얼마나 크는지 확인하려고 교수님이 테스트 중입니다. 이렇게 몇 개씩 오이가 몇 개 나오는지 일주일마다 와서 사이즈랑 굵기, 길이, 그람수 체크해서 이제 데이터를 만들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등 있는 쪽을 확인하는 거예요. 이런 거 매일 수확해가지고 여기 통에다가 집어넣어 놓으면 일주일에 한 번, 두 번 오셔가지고 확인해서 가고, 생육, 잎이 몇 장인지 확인도 하시고, 마디 절간이 몇 센치인지도 확인하시고, 그리고 다 이제 비대가 어떻게 돼가는지 체크도 다 해서 가십니다. 밤에도 이렇게 등을 켜서 부족했던 광을 주고 있습니다. 요 며칠 광이 없어서 안 좋았는데 이쪽에는 그래도 그나마 가가 좀 좋은 것 같아요. 엄청 밝습니다. 밖에서 보면 노란 빛이 밖으로 나올 정도로 밝게 나오고 있어요. 지금 여기 하나, 둘, 셋, 세 군데 정도 테스트하고 있어요.